하나님은 어떤 식으로 안식년을 책임져 주시나요?
안식년에 무엇을 먹느냐고 사람들은 걱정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두셨습니다. 그 내용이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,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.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라는 말씀입니다. 일곱째 해에 땅을 놀리고 종을 쉬게 해주면 일곱째 해는 물론이고 여덟째 해와 아홉째 해까지도 먹을 게 없게 됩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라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은 이미 치밀한 계획을 세우신 상태에서 안식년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.